절대 잘리지 않고 육아휴직 빠방하게 주고 호봉이 쌓이면 쌓일수록 연봉도 늘어나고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빛을 발하는 직업이 공무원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수험생이 준비하는 시험이 구급 공무원 시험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구급 공무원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 십이 년 연구 경력에 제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앞당겨줄 전문가도 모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내년 경쟁률을 예상하기에 앞서 올해 경쟁률부터 먼저 살펴볼 텐데요. 공무원 시험에 대해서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기사를 보셨을 거예요. 삼십 년 만에 구급 경쟁률이 최저치를 경신했다. 사십삼 년 만에 칠 급 경쟁률이 최저치를 경신했다. 언론사 기자분들은 수박 겉핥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수박 씨까지 확실하게 발라드립니다. 경쟁률은 전체 경쟁률보다 직렬별 경쟁률이 훨씬 중요합니다. 우선 구급 수험생들이 가장 많이 준비하는 행정직군은 일반 행정, 세무, 사회복지, 교육행정, 기술직군은 간호, 운전, 토목, 건축 이런 직렬들을 많이 준비하시는데요. 가장 많은 인원이 준비하는 일반 행정직의 경쟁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일반 행정직의 경쟁률을 살펴보면 전국 모집 구십사 대 일, 지역 모집 육십 대 일, 경찰청 이십육 대 일, 우정사업본부 이십오 대 일 순서로 높았는데요. 내년에도 전국, 지역, 경찰청, 우정사업본부 순으로 경쟁률이 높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일반 행정 지역 모집과 우정사업본부는 지역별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지역별로 경쟁률이 다 다릅니다. 가령 일반행정 지역 모집은 서울, 인천, 경기가 하나의 모집 단위로 모집을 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대 일이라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강원도가 가장 낮은 삼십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육십 대 일, 구십 대 일, 이백오십 대 일? 너무 경쟁률이 높아서 나 공무원 시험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국가직 일반 행정직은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들이 원서를 접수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경쟁률이 나오는 겁니다. 지방직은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요. 광역시, 도지역 같은 경우에는 시군 단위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훨씬 낮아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지방직 구급 일반 행정직의 전국 경쟁률은 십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국가직과 비교하면 무려 이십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는 경쟁률이죠. 지역별 경쟁률을 살펴보면 세종시가 가장 높은 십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전라남도가 가장 낮은 팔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경기도는 십 대 일, 서울시는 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다만 도지역의 경우 시군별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경기도나 전라남도는 도 전체의 경쟁률을 말씀드린 겁니다. 나머지 직렬의 경쟁률은 어떻게 될까요? 직렬이 오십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을 드리면 이 영상은 여덟 시간으로도 모자랍니다. 그래서 주요 직렬의 이천이십이 년 전국 경쟁률만 말씀을 드리면 사회복지직 팔 대 일, 국가직 세무직 십삼 대 일, 지방직 세무직 십육 대 일, 국가직 교육행정직 무려 이백삼십 대 일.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어요. 하지만 지방직 교육행정직 십이 대 일을 기록해서 국가직에 비해서는 훨씬 낮습니다. 행정직군 경쟁률만 정리하면 높은 순으로 국교회, 국일회, 지세무, 지교회, 국세무, 지일회, 사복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술직의 경우 관련 자격증을 갖고 있거나 관련 학과를 나오신 분들이 주로 많이 준비를 하시는데요. 올해 국가직 기술직의 경우 토목직은 오십삼 대 일, 건축직은 육십팔 대 일이라는 만만치 않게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방직은 사정이 달라지는데요. 전국 평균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토목직은 사 대 일, 건축직은 오 대 일로 국가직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굉장히 낮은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운전직은 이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간호직은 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더 많은 직렬과 상세한 지역별 경쟁률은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합격전략연구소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체크! 이천이십이 년 경쟁률이 무슨 소용이냐? 이천이십삼 년 경쟁률을 알려달라. 이천이십삼 년 경쟁률을 조심스럽게 예상하면 국가직은 상승할 가능성이 크고요. 지방직은 운이 좋으면 비슷하거나 조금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 이유는 국가직은 정원을 감소하겠다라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고요. 지방직은 정원을 유지하겠다라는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여러분들에게 다행스러운 점은 베이비붐 세대들이 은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용이 감소하더라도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때문에 채용의 감소폭이 생각보다 적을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특히 지방직은 베이비붐 세대 은퇴가 더 많아요. 그래서 지방직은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운이 좋으면 올해보다 조금 더 많은 인원을 선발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행복 회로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이천이십삼 년을 끝으로 줄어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은 이천이십삼 년보다 경쟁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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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는 점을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지원자가 올해보다 크게 감소할 가능성도 큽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구급시험에 고교 과목이 모두 폐지가 되면서 공무원 시험의 원서 접수 인원이 이천십이 년 수준으로 돌아갔어요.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 익숙했던 과목들이 시험 과목에서 빠지니까 진입장벽이 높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공무원 시험 지원자가 날이 갈수록 줄어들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내년에 이렇게 고교 과목 폐지로 인해서 지원자가 감소하는 현상이 가속화되면 경쟁률이 생각보다 높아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률에는 허수가 있어요. 이 허수란 바로 원서 접수를 해놓고 실제 시험장은 오지 않은 인원들을 말합니다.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퍼센트가 시험을 보지 않고요. 지방직은 이십오 퍼센트가 시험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경쟁률을 볼 때 국가직은 약 영 점 팔을 곱하시고 지방직은 영 점 칠오 정도를 곱하시면 실제 경쟁률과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왜 지방직의 응시율이 국가직보다 낮을까요? 국가직이 앞서 치러지기 때문에 국가직에 합격한 인원들은 지방직에 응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십구 초 이슈 체크. 바쁘다 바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듀윌에서 한국사를 강의하고 있는 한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경쟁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내년엔 경쟁률이 좀 높아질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아요.
음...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험을 준비해야 될까요?
중요한 건 경쟁률보다는 점수이죠.
음, 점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점수대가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두셔야 될 것 같은데요. 경쟁률에 너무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나는 합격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옆에 사람은 보지 말고 나만 잘하면 된다.
음.
올해 구급시험에서 한국사 난이도가 어땠나요?
좀 쉬운 편이었습니다.
음,
국가직은 하, 지방직은 중하 정도로 보여집니다.
내년에도 올해처럼 쉬운 난이도를 유지할 가능성이 클까요?
공무원 한국사의 트렌드를 보면 지역적인 내용을 지양하고 있고요.
네.
핵심 개념 위주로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시험도 올해와 비슷한 난도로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쉽게 쉽게 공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시험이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는 시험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백이십 점만큼 공부하시고 그냥 이십 점 버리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쉬운 출제를 유지한다면 내년 한국사는 그러면 몇 점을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될까요?
음, 당연히 백 점을 목표로 학습을 하셔야죠.
네, 백 점. 아, 어우, 까다로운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올해의 경우를 보자면 한국사의 컷라인은 구십에서 구십오 점 정도로 보여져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 백 점으로 공부하시고, 어, 구십 점 이하로 내려가면 절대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두 문제 이상 틀리면 절대 안 돼요.
네. 좀 백 점이나 구십 점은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네.
특별한 전략이 있을까요?
고득점으로 다가가기 위한 전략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사료를 잡는 자가 고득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국사 시험이 대부분 사료 제시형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개념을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도 사료를 모르면 문제를 풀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핵심 키워드를 찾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새로운 사료가 나오더라도 핵심 키워드만 잘 찾을 수 있다면 문제가 술술술 풀리는 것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 사료를 학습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사료요?
네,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고양이 사료로 <laughs> 어떻게 하면 우리 고양이가 건강하게 살...
<laughs> 두 번째는 문화사를 잡는 자가 고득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문화사는 정치사 다음으로 가장 출제율이 높은 파트인데요. 문화사 파트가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laughs> 뭐 책도 있고 사상이나 종교, 그다음에 건축이나 불상, 탑 등등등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문화사에 속해 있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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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문화사라고 하는군요.
네네. 굉장히 외워야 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려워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문화사 파트를 공부하실 때는 사진 자료로 공부하시라는 걸 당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험생들은 이천이십삼 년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합격이 아닌 단기 합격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단기 합격시키기 위해서 퀄리티 높은 강의와 교재를 늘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또 에듀윌을 믿고 또 여러 교수님들을 믿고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따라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합격으로 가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만 믿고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합격이다! 에듀윌.